두 번째! 예. <laughs> 예.
<laughs> 두 번째 돌아왔습니다.
어, 제가 많이 많이 강조드렸던 종목이죠.
아, 강조하셨던 거.
예, 이거 예, 오십만 원 안 가면 제가 옷 벗겠다라고 했던 종목입니다.
네. 맞습니다.
에스케이.
네, 맞습니다.
예.
늘 오십만 원. 저도 항상 생각하면서요.
예.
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정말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째려보고 있겠다. 대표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면 내가 한번 이렇게 좀 째려봐야겠다.
음, 음. 음.
언제 매수 타점이 올까?
제가 뭐 저한테도 가장 비중이 큰 종목입니다.
<laughs> 아, 정말요? 지금 현재요?
예, 예. 제가 얘기 드렸죠.
오.
이게 제일 비중이 크고, 그 다음에 엘지이노텍, 그 다음에 엘바이오텍이었어요, 사실은.
맞습니다.
근데 음, 비중이 이제 에스케이가 가장 제일 큰 종목입니다.
에스케이.
큰 종목인데 지주사 에스케이죠.
네. 네. 맞습니다. 아, 오늘 갭상승했어요.
이게 오늘 어, 그 이 대형주가 갭을 팔 퍼센트 가까이 뛰면서 갭 상승을 했어요.
어. 와, 맞습니다.
근데 지금 갭을 살짝 메꾸고는 내려오고 있는데, 이게 이제 그 호재가 하나 있죠.
네. 음.
바로 에스케이 머티리얼즈와의 합병입니다.
아, 합병 소식이 전해졌군요.
예, 예, 예. 이걸 합병하겠다.
음. 음.
그래서 제가 주말에 제일 많이 받았던 전화가 뭔지 아세요?
어떤 거요?
에스케이하고 에스케이머티리얼즈 합병이 옛날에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처럼 이게 어떤 누군가의 굉장히 불합리한 합병이 아니냐.
음. 네.
그 실제로 삼성물산 뭐 별로 가치도 없었던 제일모직이 삼성물산하고 합병하면서 훨씬 더 어, 가치가 높아진 거고, 삼성물산은 오히려 피해를 봤다.
음. 음. 상대적으로.
그래서 삼성물산 주주들이 뭐 소송도 하고 지금 뭐, 뭐 그때 이후로 뭐 그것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예, 영어에 구속수감되는 이런 사태도 있었죠.
어. 음. <laughs> 어. <laughs> 그랬죠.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다들 우려하셔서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어. 아.
에스케이와 에스케이머티리얼즈의 합병이 이런 거 아니냐.
음.
예.
음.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겠습니까?
전혀 다르다라고 말씀하셨을 것 같아요.
예. 자, 그거는
네.
삼성물산도 약간 지주사 개념이 있었지만 삼성물산하고 제일모직 합병 때는 합병 비율 자체가 불합리했어요.
음. 어, 비율부터가.
근데 지금 에스케이하고 에스케이머티리얼즈의 합병 비율은 불합리한 시점, 불합리한 기준이 아니라는 거 하나하고, 두 번째, 에스케이가 지금 엄청 좋은 상황이에요.
네. 음. 네. 맞아요.
에스케이텔레콤도 지금 분할되죠. 엄청 좋은 상황인데 주가만 안 가요.
맞습니다. 정말 저평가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예, 정말 저, 그러니까 에스케이바이오팜 상장됐죠.
어, 맞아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상장됐죠. 에스케이아이이티 상장됐죠.
음.
근데 전혀 지주사로서의 지분법적 이익에 대한 부분, 지분법적 가치에 대한 부분조차 재평가받지 전혀 못했어요.
어.
그러니 어, 왜 안 가지?
음.
답답했을 거예요.
맞아요. 그리고 저도 진짜 어.
그래서 제가 기다리시면 오십만 원 갑니다라고 얘기는 했지만 너무 안 가는 관계로 우리가 물론 이제 그때 저점에서는 얘기 드린 건 맞죠.
어머. <laughs> 너무 오래 걸려서. <laughs>
이십사만 원, 예, 예, 이십사만, 예, 이십사만 원, 이십오만 원 그 사이에서 얘기 드린 거니까 저점에서 얘기 드린 건 맞지만 너무 안 움직이니까
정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오만 원. 네. 네. 맞아요.
예, 저희가 이제 오십만 원 간다는 얘기를 최태원 회장님이 어떻게 들으시고 예, 에스케이 머티리얼즈와의 합병을 이제 얘기를 하신 거예요.
<laughs> 야.
근데 합병이 어, 비율이 불합리한 것도 아니고 에스케이 머티리얼즈가 합병이 되면 지주사로서의 성격만 갖고 있던 에스케이가 음.
네. 음.
에스케이 머티리얼즈를 합병하면서 약간 모멘텀적 성격도 가지고 가게 되는 거죠.
어.
그렇잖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그렇겠네요. 지금 어쨌든 이 에스케이 같은 경우 특히 지주사 같은 경우가요. 국내 시장에서는 굉장히 저평가를 받고 있다라는 얘기는 저도 많이 들었었거든요.
네. 네.
그런 거에 뭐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가요?
어, 지주사가 이제 예를 들면 에스케이텔레콤에 큰 호재가 생겼어요.
네. 네.
그럼 에스케이텔레콤의 호재는 에스케이에도 호재잖아요.
음. 당연하죠.
근데 그러다 보니 에스케이텔레콤으로 몰리는 거예요.
네. 어.
에스케이텔레콤의 호재니까.
<laughs> 아.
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호재도 에스케이의 호재일 수 있잖아요.
맞아요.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근데
어.
어, 에스케이보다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쪽으로 몰리는 거예요.
바이 아, 그 심리에 의해서 그렇게 되는 건가요?
그렇죠. 간접 투자라는 개념이 있으니까 여기에 몰리지 않고 우리나라 사람, 우리나라 그 분들이 예, 어, 대면, 어, 직방, 빠른 효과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음. 네. <laughs> 급하게. 어, 그렇죠.
그죠? 예, 다이렉트.
다이렉트.
어, 오죽했으면 자동차 보험도 다이렉트, 그죠?
다이렉트. <laughs> 맞아요.
예, 다이렉트, 직방, 대면, 대질신문 뭐 이런 거 전부 다 예, 예, 그죠?
한국인의 네.
우리, 우리의 특성이라고 봐야 되겠죠. 예.
음.
어, 그러니까 우리는 바로 설명해 주는 걸 좋아하지 질질 끌고 돌리는 것도 안 좋아하잖아요.
<laughs> 질질 끌.
그죠? 그래, 그 관계로 예, 지주사 쪽에는 안 오고 그러니까 이제 그 수혜들이 계열사 쪽으로만 간 것 같아요.
<laughs> 결론만 말해라. 어. 참 그렇구나.
근데 이제 이게 약간 이제 에스케이 머티리얼즈의 호재가 이제 에스케이의 직접적인 호재가 될 수 있겠죠.
네. 음.
이제 앞으로는. 그죠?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그 관점에서 보면 최태원 회장님이 지금 오히려 어떤 회사든 자꾸 쪼개고 있는데 어떤 회사를 합병을 한다는 건 이것도 생각해 볼 문제예요.
어. 네. 어.
야, 이 회사는 쪼개고 있는데 이 회사는 합병을 해?
합병 그러네요.
왜?
아니 왜 잘 쪼개져 있는 회사를 왜 또 합병해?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볼 문제예요.
어. 그렇네요. 오너의 마인드로.
예, 오늘 마인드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음.
예, 그러면 어느 정도 아, 에스케이가 왜 기관들, 연기금들이 계속 매수하고 있는가?
음. 어.
그거에 대한 답도 나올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외국인도 계속 매수를 하고 기관 매수도 많이 들어왔더라고요.
그렇죠. 기관 매수 많이 들어왔어요.
수급이.
그러니까 그런 점들 참고해 보시면 이게 장기적인 관점에서 플랜은 에스케이는 여전히 저는 오십만 원 안 가면 옷 벗겠다는 그 방향성을 고수하고 가겠습니다.
음. 네. 음. 맞습니다. 네.
물론 이제 지수의 방향에 따라서 일부 비중을 조금 현금화시키고 다시 비중 늘리고 buy and balancing 전략은 가지고 가겠지만 그래도 어, 목표가는 뚜렷이 오십만 원을 잡고 가겠다는 얘기죠.
음. 음. 밸런싱. 음.
예.
여전히 그게 언제가 될진 모르지만 목표가 오십만 원은 유효하다.
예. 그게 언제가 될 줄 알면 우리가 다 떼돈 벌어요. 그거 내일, 내일 요거 올라?
<laughs>
모레 저거 올라? 그 다음 날은 저거 올라? 이거 다 알면은
어, 맞아요. 그거야말로.
뭐로 이거를 장기 투자합니까?
<laughs>
그래, 내일은 요거 사고 오늘 이거 사고 그 다음 날은 그거 사고, 그죠?
<laughs> 맞아요.
뭐하러 장기 투자, 왜? 뭐, 저 왜 장기, 왜 장기 투자를 한다?
<laughs>
필요가 없잖아요. 뭐하러 장기 투자를 해?
맞습니다.
모르니까 이걸 하는 거예요.
어.
알면 안 해요.
<laughs> 어, 그쵸.
<laughs> 그죠? 알면 안 합니다. 네.
대표님, 그런데 이게 어쨌든 지금 이 상승의 어떤 신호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조금만 좀 밀려도 그래도 좀 매수가 유효하겠죠?
그렇죠. 어, 지금도 매수 관점은 유효합니다.
어, 그쵸.
왜냐하면 뭐 지금, 지금 에스케이 머티리얼즈하고 합병하는데 이게 나쁠 게 뭐 있습니까?
음.
그리고 지금 지분법 이익이 돌아오면 어, 하반기엔 배당 더 세질 건데요.
맞아요. 네.
뭐.
아, 배당금도 맞아요.
이 중간 배당도 했잖아요. 음.
맞아요. 배당 서프라이즈도 있었었죠.
그러니까 배당 서프라이즈도 있어요. 배당 갖고 먹고 살 수 있을 정도 됩니다.
네. 와, 정말 이건 저점에서 잡으면 평생을.
<laughs> 음, 그렇죠. 저는, 저는 배, 이거 배당, 요번에 배당 들어오면 많이 들어올 거예요. 음.
와, 이제 배당금까지 두둑하게 <laughs> 여러모로 네, 참 노려볼 수 있는 어쨌든 에스케이 관련해서의 전망까지 이렇게 짚어주셨습니다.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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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저희가 오늘 그래서 웰바이오텍과 그리고 에스케이 이 두 가지 종목을 짚어드렸으니까 어, 이제 시장 흐름도 잘 참고하셔서 현명하게 대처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자, 오늘 공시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여러분, 내일 또 찾아뵐게요.
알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